이맘때 되면 네, 부사나 고목들은 추를 다는데, 그래서 이럴 때는 보이시나요? 가지 끝 끝부분, 네, 이렇게 살짝 틀어주는 거. 네, 이렇게 하면 네, 내년 되면 내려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살짝 꽈주면 이렇게, 예, 여기에 꽃눈이 주르륵 배깁니다. 그래서 이맘때는 이 작업도 한 번씩 네, 같이 들어가요. 이렇게 사과가 잘 안 온 나무에는 이렇게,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살짝 삐직 소리 날 때, 그럼 이게 물이 차면서 네, 이 상태로 그대로 굳습니다. 제일 밑에 부분 말고는 추를 잘 안 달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틀기 주리를 틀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주리를 틀라 해갖고 이렇게 주리를 틀어 놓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내년에 사과가 제법 옵니다. 네, 오늘은 쪽마리네 과수원에서 예, 사과 비틀기가 들어갔습니다. 이거 지금 홍로, 홍로 보이시나요? 홍로. 네.